그댈 위한 시간을 준비했지. 라디오 켜고 볼륨으로 떠나볼까. 예원이의 목소리 완전 좋아. 꽃디예원 매력 속에 빠져봐요.
김예원의 높여요.
볼륨을 KBS Cool FM 김예원의 볼륨을 높여요 2부입니다. 매일 밤 창피해서 이불을 차게 되는 오늘도 이불킥. 오늘은 최현진님의 사연이에요. 고등학생 딸이 도서관에서 공부한다길래 저도 응원차 따라가기로 했어요. 엄마, 진짜 같이 공부하러 갈 거예요? 아, 그렇대도 엄마는 도서관 가본 적이 없는 것 같아. 학창시절엔 엄마가 좀 예뻤잖니. 그래서 남자애들이 커닝페이퍼도 다 만들어줬다니까. 아, 뭐예요? 아니, 진짜야. 그래서 대학 때도 레포트도 남자들이 다 해주고 그랬었어. 진짜. 알았어요, 알았어. 엄마, 저기 앉으면 되겠다. 도서관에서 조용히 해야 하는 거 알죠? 아, 엄마도 그 정도는 알거든. 그렇게 도서관에서 볼륨을 높여요를 들으면서 책을 읽고 있었어요. 근데 마침 제가 좋아하는 장미여관의 봉숙이가 나오더라고요. 야, 봉숙아 말라고. 집에 들어갈라고. 꿀 발라스 놔뜨나 나도 한번 먹어보자. 엄마! 엄마 조용! 조용 조용! 못 들어간다 못 간다 말이다. 엄마! 엄마 왜 이래? 음도 안 맞아. 어? 어? 아, 왜? 아, 여기 도서관이잖아. 빨리 일어나요. 아, 진짜 내가 엄마 때문에 못 살아, 진짜. 순간 여기저기서 터지는 웃음소리. 도서관이란 걸 깜빡했던 거죠. 저는 괜찮았는데 우리 딸은 앞으로 저 때문에 도서관 못 가겠다네요. 역시 저랑 도서관은 안 맞는 것 같아요.
야 봉숙아 말라고 집에 들어갈라고 꿀벌라스 나트나 나도 한 묵어보자. 아까는 집에 안 간다고 새길라 시키둘러 해서 시키다 집에 간단 말이고 못 간다 못 간단 말이다. 이 술을 짜고 집에 간단 말이고 못 간다 못 간단 말이다. 묻고 가든지 네가 내고 가든지.
야 봉숙아, 택시는 말라 잡으려고. 오빠 술 다 깨면 집에 다 태워줄게. 저기서 술만 깨고 가자. 딱 30분만 쉬었다 가자. 아줌마 저희 술만 깨고 갈게요. 못 간다 못 간다 말이다. 이 술을 짜고 집에 간다 말이고 못 간다 못 간다 말이다. 묻고 가든지 네가 내고 가든지.
못 간다 못 간단 말이다. 이 술을 짜고 집에 간단 말이고 못 간단 말이다. 묻고 가든지 네가 내고 가든지.
사랑을 찾아서 사람을 찾아서 오늘도 헤매고 있잖아. 사랑을 찾아서 사람을 찾아서 오늘도 헤매고 있잖아.
오늘도 이불킥에 이어서 <laughs> 들으신 곡은 장미여관의 봉숙이었습니다. <laughs> 아니, 음악을 그렇게 잘 몰랐어요. 아, 지금은 제대로 따라할 수 있는데. 근데요, 이어폰 끼고 노래 부르면 원래 이렇게 불러요, 여러분. 제가 아까 어떻게 불렀는지도 생각이 안 나는데, 작가님이 다시 불러보래요. <laughs> 못 간다, 못 간단 말이다. <laughs> 이게 맞잖아요. 아, 여기만 알았어도. 아, 정말 이영준님이 크게 웃어도 되나요? 크크크크 하셨고요. 네, 크게 웃으십시오. 미안해요. <laughs> 어경민님, 크크크크, 꽃띠 때문에 웃겨서 못 살겠네요. 연기 리얼 잘하시네요. 하셨어요. 네, 애드립이었어요. 엄마, 음도 안 맞아! 애드립 해봤습니다. <laughs> 잠시나마 변명 같은 애드립이었어요. 서지혜님, 어머니 도서관은 왜 가신 건지 그냥 노래방이나 가시지. 크크크크. 맞아요. 아니, 근데 듣다 보면 나도 모르게 이렇게 따라 부를 때가 있죠. 김후영님, <laughs> 일부러 연기한 거잖아요. 맞죠, 예디? 크크크크. 그렇게 믿어주세요. 음치 엄마였다고 생각해주세요, 여러분. 그렇게 생각해주세요. 현진님, 잘 들으셨나요? 이 노래, 이 노래가 이 노래인 줄 모르고 있었을 뿐이지 알고 있었죠. 참 재밌기도 하고 따라 부르게 될 수밖에 없는 중독성 있는 노래인데 도서관에서 그렇게 크게 노래를 불렀으니까 창피할 만 하긴 하죠. 하나의 추억이라고 생각해야죠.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다음부터는 도서관에서는 노래는 꼭 따라 부르지 말기로 해요. 마스크팩 세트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의 사연, 이불킥 사연 기다리고 있어요. 인터넷 검색창에 김예원의 볼륨을 높여요 검색하고 홈페이지에 오늘도 이불킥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됩니다. 자, 다음 곡은요. 보보의 <laughs> 아니, 미술관 옆 동물원님 꽃띠 봉숙이 잘 부를 때까지 못 간다 전해라. <laughs> 아까 불렀잖아요. 그 부분 부르면 되는 거 아니에요? 못 간다, 못 간다 말이다. 맞잖아요. <laughs> 잘.